어쩔 때는 약간 좀 약간 또라이 같다. 이렇게도 조금 보이거든. 친한 사람이나 주변 가까운 사람들로 인해 가지고 좀 구설수에 같이 좀 휘말릴 수가 있다. 좀 이렇게 보여요. 이 사람도 사람 되게 조심해야 돼.
선생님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명쾌, 명쾌, 명쾌한 명도령입니다.
선생님 신당에 매화꽃이 활짝 폈습니다.
네. 매화꽃이 활짝 피었어요, 여러분들. <laughs> 꽃처럼 사세요.
<laughs>
<laughs>
선생님 오늘은 남자분 연예인 사주를 가지고 왔는데요.
네네네.
한번 바로 불러드려봐도 될까요?
네, 불러주세요.
1900년 5월
네. 네.
3일 비밀입니다.
성은요? 물음표 남자.
네.
이 사람 돈복을 타고났다는데? 되게 자신감이 되게 넘치는 사람이고 잡생각이 많고, 근데 약간 소심한 부분들도 조금 있고, 이것저것 막 되게 걱정을 되게 많이 하고 고민이 많고 마음이 되게 여리고 어떻게 보면 약간 착하기도 하고, 좀 그렇게 보이거든요. 근데 주변에 되게 사람은 되게 많은데 이 사람이 사람이랑 잘 이렇게 안 어울리려고 하고, 이 사람 어떻게 보면 사람이 조금 약간 불편하다, 약간 이렇게도 보이고, 보면은 되게 적극적이지가 못하고 인간관계가 되게 보면은 되게 막 이것저것 조금 많이 따지고 많이 가리고, 어떻게 보면 약간 좀 다른 세상 사람인 것처럼 이렇게 좀 보일 수가 있어요.
음.
그냥 자기 하고 싶은 거 열심히 그냥 하고 살아야 되는 사람. 어떻게 보면은 이런 사람이면은 사주에 보면은 약간 뭐 예술성 이런 거, 뭔가 아이디어 뭐 이런 게 창의력 이런 게 되게 뛰어난 사람이라서 이 사람은 그냥 어떻게 보면 어떤 뭐 작품 활동이나 뭐 예술 뭐 이런 쪽으로 조금 해가지고 좀 이렇게 좀 성공을 하거나 좀 이렇게 될 수가 있는 사람이거든. 그래서 약간 그런 기운이 되게 좋아요, 예술적으로. 근데 이 사람 내가 봤을 때는 되게 막 그 상처가 조금 있어. 가슴 속에 어떻게 보면 외로움도 되게 많은 사람인데, 이제 막 이 사람이 되게 적극적으로 사람을 만나고 속에 있는 거를 다 이렇게 드러내놓고 얘기하거나 이런 게 조금 되게 부족한 사람이거든요.
음.
그래서 내가 상처받을까 봐 되게 좀 두려워하고, 이 사람이 약간 좀 낯을 좀 가린다던가 이런 것도 조금 있을 수가 있고, 그다음에 이성 문제로 봤을 때 이 사람 보면은 장가를 조금 늦게 가는 사주고, 여자를 되게 조심조심해서 골라요.
음.
이것저것 많이 따지는 것도 많아. 그러니까 뭐 이렇게 기준이 되게 많아요. 이것저것. 되게 어떻게 보면 성실하고 자기 일 열심히 하고 착하고, 그 다음에 성격도 어떻게 좀 무난하고 좀 차분하고, 약간 여성스럽고, 뭐 이런 여자를 좀 좋아할 것 같은데, 이 사람이 그 이성 문제에서 보면은 되게 크게 상처를 받은 기억이 있을 거야. 그래서 여자 만날 때 가까워지는 게 되게 무서워요.
이 사람 그리고 어떻게 보면 사주가 되게 애기 같아. 우리가 이제 무속적으로 봤을 때 그 동자신이 되게 강해요.
음,
동자신이 강해서 되게 애기 같고 천진난만하고 어른으로서 이런 행동을 안 할 것 같은데 하는 행동들도 조금 할 수가 있고 조금 막 이렇게 좀 애기 같다. 어쩔 때는 약간 좀 약간 또라이 같다. 이렇게도 조금 보이거든. 그래서 뭐 어떻게 보면 사람들이 봤을 때 종잡을 수 없는 약간 이런 스타일.
음. 애기 동자신이 있다는 거는 그 약간 신기가 있는 거예요?
신기는 조금 있어요. 근데 이 사람 내가 봤을 때 하는 일이 약간 예술적으로 풀어먹어야 되는 사주인데 본인이 가지고 있는 그 신의 기운을 내가 하는 일이 조금 잘 되도록 약간 좀 풀어나가는 약간 이런 기운이 좀 강하거든.
음,
그래서 뭐 신기가 있다고 해가지고 무조건 뭐 신내림을 받고 무당을 하거나 손님 봐야 되거나 이런 거는 아니고 본인이 하고 있는 일에 도움이 되게끔 이렇게 잘 풀어나가는 사람들이 있어.
음,
근데 이 사람이 보면은 그래서 되게 금전운도 되게 사주에 보면 좋고 문서 같은 것도 계속 늘어나는 기운이 좀 강하고 뭐 새로운 문서가 새로 들어오는 것도 있고 그래서 앞으로 봤을 때 조금 승승장구할 것 같기는 한데 이 사람도 보면 조금 구설수가 조금 있어요. 안 좋은 사건이나 이런 걸로 좀 오르내리락 할 수가 있고 이 사람도 사람 되게 조심해야 돼.
음,
사람으로 인해서 좀 시끄러운 일에 조금 구설수에 휘말린다던가 조금 이제 본인이 이제 어떻게 보면 저지르지 않은 일 갖다가 좀 도마 위에 오른다던가 좀 이런 일이 좀 생길 수가 있거든. 이 사람은 어떻게 보면은 법 없어도 살 사람이야. 되게 순진하고 되게 뭐 낙천적이고 근데 겁이 많고 자기가 정해놓은 규칙이 있잖아.
음,
그럼 그거를 잘 안 넘어가려고 그래.
음,
그 다음에 누가 이렇게 하라고 했어 하면 또 그거에 또 어느 정도 그 틀을 지키고 만들어 가려고 지키려고 하는 사람이거든. 그래가지고 내가 봤을 때는 뭐 크게 사고를 치거나 하지는 않을 건데 사람을 조금 잘 믿고 이런 부분에 있어서 친한 사람이나 주변 가까운 사람들로 인해 가지고 좀 구설수에 같이 좀 휘말릴 수가 있다. 좀 이렇게 보여요.
음.
그래서 결혼으로 봤을 때는 40대 후반 정도에 좀 보이기는 하거든.
지금 만나고 있는 분이 보이시나요?
지금 만나고 있는 사람도 있는 것 같아요.
오.
있는 것 같은데 그렇게 뭐 이렇게 오래 만나거나 하지는 못할 것 같고 만나다가 헤어질 것 같고 올해로 봤을 때 43인데 한 내년쯤에 한 44살 정도 해가지고 이별수가 좀 들기는 하거든.
음,
그래서 그러고 나면은 조금 당분간은 바로 연애를 이어서 할 수 있는 스타일이 아니고 한번 이별이나 이런 거를 겪으면 이 사람이 그게 막 빠져드는 사람이야. 그 슬픔에 막 빠져 있어 혼자.
음,
그래서 그런 슬픔 같은 거를 막 이용해 가지고 오히려 뭐 창작 활동을 하거나 작품 활동을 하거나 약간 조금 이럴 수 있는 사람이거든.
음.
그렇게 하고 나서 조금 한 40대 후반쯤에 또 여자가 들어오고 그때쯤에 뭐 결혼운도 들고 하니까 근데 이 사람은 조금 그러니까 일찍을 하든 늦게 하든 간에 이 사람 어떻게 보면 결혼하면요, 이 사람도 한번 갔다 올 수가 있는 게 굉장히 자유로운 영혼이고 어디로 튈지 모르고 내가 왜 그렇게 해야 되는데 약간 이렇게 의문을 가지는 사람이거든. 그래서 내가 이해가 되고 완전히 인정이 돼야지 하는 사람.
음. 거의 결혼을 안 하는 게 좋은 팔자.
이 사람 혼자 좀 자유롭게 사는 게 좋아요.
어,
원래 막 해외도 왔다 갔다 하고 그냥 뭐 자유롭게 하고 싶은 거 하면서 즐겁게 그냥 그렇게 사는 게 좋지.
음,
이 사람 여자 만나거나 이제 결혼을 하거나 하면은 내가 봤을 때 좀 약간 불행해질 수도 있어.
음. 어떤 식으로 불행?
그러니까 여자를 만나서 이제 행복하다 막 이렇게 할 사람이 아닌 거지.
아, 음,
그러니까 내가 그냥 자유롭게 살아야 되는데 우리가 생각하는 보통 결혼 생활이라는 게 어느 정도 좀 지켜야 될 것도 있고 본인이 하는 일이나 본인이 약간 이런 습관이나 본인의 행동 같은 것들을 어느 정도 조금 내려놓고 우리가 참아야 되는 것도 있고 그 상대방한테 맞춰줘야 되는 것도 있잖아.
음, 음.
그런 걸로 인해 가지고 이제 상대방이 좀 불만족스럽고 약간 좀 그런 부분들이 있어서 좀 부딪히고 충돌하고 좀 다툼도 있고 좀 이럴 수가 있거든. 그러니까 이 사람이랑 만약에 어떤 여자가 만난다고 하면은 그냥 이 사람에 대해서 정말 인정하고 받아들이고 정말 그냥 애기를 어떻게 보면 키우듯이 너 하고 싶은 거 다 하세요 하고 나는 내 할 일 내가 뒤에서 알아서 뒷바라지 할게요.
아,
약간 이런 여자 만나야 돼.
어,
맨날 옆에 끼고 막 나한테 뭐를 좀 해줘라, 뭐 다른 남자들도 이렇게 하니까 너도 이렇게 좀 해라, 막 이렇게 강요를 하기 시작하면은 이 사람은 쉽게 얘기하면은 그 새가 자유롭게 훨훨 날아다니고 살아야 되는데 새장 속에 갇혀서 사는 형국이 되기 때문에 굉장히 불행해질 수가 있어.
음,
그래서 그냥 자유롭게 훨훨 날아다니면서 살아야 되는 사람, 새장 속에 갇히면 안 되는 사람.
음. 방목해야 돼.
그치, 방목해야지. 조금 방목하고 그 다음에 그냥 이 사람을 믿고 그냥 알아서 하고 싶은 거 자유롭게 하고 사세요, 이렇게 해야 돼.
음,
근데 그런 여자 만나기가 또 쉽지가 않으니까.
네.
여자 만났을 때 조금 걱정이 되는 부분들이 조금 보이고요. 근데 오히려 이 사람 결혼해가지고 애기 나면은 만약에 아들을 낳는다 하면은 아들이랑 되게 친구처럼 잘 놀 거야.
음,
오히려 이제 자식이랑 사이가 좋을 것 같은데 와이프랑은 조금 거리감이 좀 있을 것 같아.
<laughs>
<laughs> 그리고 이 사람 되게 막 정신없이 되게 뭐가 바빠. 그리고 되게 무리를 많이 해요. 욕심이 많아. 힘들게 힘들게 지금까지 뭔가 만들어 왔어. 이 사람이 사주가 보면은 젊었을 때 고생을 많이 해야 되거든.
어,
한꺼번에 갑자기 뭐가 빵하고 잘 된 사람이 아니고 노력을 많이 해서 그 다음에 힘든 과정을 겪고 스스로 이렇게 올라온 것 같거든. 그런 것들이 되게 이 사람한테는 되게 소중해요. 많이 소중해서 되게 지키고 싶어 하고 앞으로도 계속 잘 됐으면 좋겠고 힘들게 안 살고 싶고 막 이런 그런 욕심이나 이런 거 집착 같은 게 좀 있단 말이야.
음,
그래서 막 무리를 좀 많이 해요. 주변에서 봤을 때 야, 너 이거 너무 많이 하는 거 아니야? 너 이거 할 수 있냐? 너 이거 너무 버거운 거 아니냐? 할 수 있어 하고 그냥 막 하는 사람이거든.
음,
이 사람 내가 봤을 때는 좀 올해는 건강도 좀 조심해야 되고 약간 과로 이런 것도 좀 조심해야 돼요.
음.
그냥 막 되게 무식하게 해 일을.
이분, 제가 아까 연예인이라고는 했는데, 그 웹툰 작가 기안84, 네, 기안84입니다.
웹툰 작가? 기안84. 그 맞네요. 그치?
네, 이분이 예능, 최근에 하고 있는 예능이 진짜 몸의 극한을 체험하는 그런 예능을.
저거 하지 않아요? 무슨 요즘에 뭐 마라톤 무슨 이런 방송도 하지 않아요?
네, 네, 맞아요, 맞아요.
내가 봤을 때 너무 무리하는 것 같아. 이분 사업도 하잖아. 그래서 좀 나는 좀 지치거나 좀 과로로 혹시 뭐 쓰러지거나 건강 이상이 오거나 하지 않을까, 좀 그런 게 좀 걱정은 좀 돼요.
네, 그럼, 맞아요.
근데 이분 아까도 얘기했던 것처럼 나도 이렇게 뭐 한 사람의 시청자나 팬으로서 이제 뭐 방송 보고 할 때는 이런 거 별로 신경 안 쓰고 보니까 근데 몰랐는데 이제 오늘 이렇게 점사를 보다 보니까 동자신이 되게 앞장서 가지고
네, <laughs> 자유롭게.
되게 자유롭고 되게 천방지축하고 막 애기 같고 막 그래요.
오, 그 행동에 기원한 게 그 <laughs> 동자신이었군요.
동자신이 이제 앞장서 가지고 좀 그런 거야. 그러니까 어떤 사람들이 봤을 때는 저 사람 어디 약간 이상한 것 같은데?
어, 네, 네.
약간 이런 생각이 들 수 있을 정도로, 그러니까 너무 천진난만한 거야. 너무 영혼이 맑고 순수해.
음,
근데 이렇게 되면 잘못하면 이제 좀 사람 때문에 좀 상처를 받을 수가 있어. 그러니까 어른으로 사는 삶이 되게 힘든 사람이에요.
어,
그러니까 이렇게 살아야 되나 보다 해가지고 이제 억지로 살고는 있는데 이 사람이 내가 봤을 때는 본인 스스로도 이렇게 살면서 되게 이해가 안 되는 부분들이 좀 많은 것 같아.
오,
왜 이렇게 하라고 하는 거지? 뭐 난 이렇게 하고 싶은데 왜 이게 하면 안 되나? 막 이런 의문점들이 되게 많을 거예요.
이분이 되게 독실하다고 해야 되나? <laughs> 불교.
다른 사람한테 어떻게 보면 그 악하게 못하는 사람이고 심성이 또 착하잖아요.
음,
그러니까 아무튼 간에 하는 일 잘 되고 많은 사람들한테 사랑받고 계속 조금 승승장구하고 하지 않나 싶어.
음,
이분 건물주잖아 또.
음, 맞아요.
건물주.
<laughs>
앞으로도 우리가 열심히 이제 응원하면서 그냥 지켜줘야 돼. 우리들이, 시청자분들이 기안84처럼 이렇게 영혼이 맑고 순수한 사람들은요, 진짜 그냥 좀 지켜줘야 돼요.
음,
그러니까 뭐 하네, 뭐 실수했네, 쟤 왜 저래, 뭐 이러면 안 돼.
음,
정말 그냥 그 사람 자체로 순수하게 그냥 잘 그렇게 그냥 살아가도록 옆에서 지켜주면서 응원해주면서 이렇게 조금 해줬으면 좋겠어요.
음,
알았죠?
네.
앞으로 계속 이렇게 승승장구하시길 바랄게. 그러니까 무리하지 않고 내가 봤을 땐 좀 즐기면서 조금 이렇게 하셨으면 좋겠어.
네. 음. 음.
너무 대상 욕심내지 말고. 아, 다른 분들도 좀 타먹어야지.
<laughs>
그치?
맞습니다. <laughs> 선생님 오늘 점사 너무 감사드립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네.
좋아요, 댓글, 구독 사랑합니다.